오늘은 이월 육일 고추 모종 내기 이제 물 주고 육 일차입니다. 이월 일일 물 줬으니까 육 일차입니다. 중간에 물 한번 줬습니다. 지금 온도가 한 네 시 넘었는데 한 십팔 도 정도 됩니다. 이 안에는 지금 습기가 많습니다. 습기 많고 땅도 아직 촉촉합니다. 보고 하루 이틀 있다가 이제 또 한번 물 한번 줘야 되겠습니다.